육해공 출신하면 생각나는 것. 허기를 달래주는 맛있는 음식? 아니면 우리나라를 수호하는 강한 군대? 모두 아니다. 지금 산강 하늘에서 우리를 향해 손짓하는 것이 있다는데 바로 레포츠의 강호들. 잠들었던 오감을 깨우는 이색 레포츠. 그 아찔하고 짜릿한 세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Light and Joy, 스릴 만점 육해공 이색 레포츠의 세계. 강원도에 위치한 용화산. 자연 휴양림으로 유명한 이곳에 차량이 줄이어 등장한다. 이 깊은 산속에 차가 들어온 이유 따로 있다는데.
이런 차량들이요, 길 없는 곳을 찾아가지고 오프로드 오늘 하러 왔습니다.
오프로드란 도로가 아닌 다른 장소에서 운전하는 산악 레포츠. 주로 험한 산길을 달린다고.
자, 그러면 내가 일 번 쓰고 이 번 쓰고 이거 삼 번 쓰고.
산을 오르기 전에 먼저 동호회원들이 주행 순서를 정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드디어
자, 일단 서서히 진행합니다.
오프로드의 메카, 용화산 오프로드 코스로 출발! 그런데 시작부터 심상치 않은 분위기. 사방에 깔린 것이 바로 돌덩이와 바위이기 때문. 아직 초입이라서 그럴까? 모든 차들이 기세등등하게 산길을 주파하는데
자기 차들 각자 뒤에 차량들 확인되면은 오십시오.
드디어 난코스로 진입.
됐어. 이쪽. 이쪽으로 타.
동호 회원들의 수신호로 돌길을 빠져나가려는데 무사히 넘어가는가 싶더니 구덩이에 차바퀴가 빠져버렸다.
아, 왜, 왜 서 자꾸.
아니 저는 어! <laughs>
무조건 더 가야지.
힘써보지만 계속 헛돌기만 하고 위기를 겨우 벗어났더니 또 다른 고비가 찾아왔다. 그동안 갈고 닦은 운전 실력을 아낌없이 드러내는 순간이다. 그 사이 또 다른 차의 바퀴가 돌무더기 사이에 박혀버렸다. 상황이 꽤 심각한 듯 모두 모여서 차를 빼내려고 안간힘을 써보는데 자세히 보니 내부엔 알 수 없는 기름이 뚝뚝 떨어져 있고 결국 윈치를 이용하기로 결정.
지금 걸려서 지금 차가 빠져 있으니까 이제 윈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지지대인 나무에 윈치를 감아서 끌어당기자 바퀴만 헛돌던 차 간신히 빠져나올 수 있었다.
어, 나 참나 이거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네 진짜. 예? 아주 그냥.
험한 길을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오프로드에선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핸들은 정상이지.
동호회 대장이 차의 문제를 알기 위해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는데
그렇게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지금 단지 열이 받아서 지금 약간 좀 overheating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어차피 산에 오면 빈번하게 생길 수 있는 게 고장이니까 뭐 차량 트러블이 트러블 자체가 많이 생기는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간단한 정비는 여기서 조치를 해야 돼요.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 이땐 브레이크를 잡고 천천히 내려가야 한다. 마지막까지 조심하는 건 필수.
난 왜 할까 이걸 <laughs> 대체. 차 다 부서지고. 근데 이게 또 이거만의 또 매력이 있어요. 잘 타서 안 망가지고 와야죠. 지금 뭐 조심조심 이렇게 가는 것도 차를 아끼려고 이렇게 천천히 가는 거예요.
악명 높은 코스를 완주하고 차량을 점검하는 회원들. 오프로드를 정복했다는 훈장이 차 구석구석에 새겨져 있다.
도전하는 거죠. 남들이 가지 않는 곳을 가고 다른 사람들 하지 않는 걸 하니까 별난 사람들 하는 건데 어, 자기 성취감이 좀 많은 스포츠인 것 같아요.
시원한 강바람이 부는 한강 둔치. 시민들이 봄날 나들이를 즐기는 가운데 이들의 시선이 일제히 한 곳을 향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
매력적이에요, 저건. 하고 싶어요.
그때 제작진이 발견한 것은 하늘을 나는 패러글라이딩? 아니면 서프보드? 도대체 너의 정체는 무엇이냐?
카이트 서핑이라고요. 연을 이용해 가지고 보드를 신고 물에서 타는 거예요. 바람을 이용해서.
조금 생소한 레포츠인 kiteboarding. 일명 카이트 서핑은 파도가 없어도 바람을 이용해서 서핑을 타는 수상 레포츠다.
이게 이제 카이트 연이고, 그다음에 카이트하고 라이딩 할 사람하고 연결해주는 이 컨트롤 바가 있어요.
연을 띄울 수 있는 바람, 보드를 탈 수 있는 강이 있다면 kiteboarding은 언제든지 오케이. 마침 바람이 불자 보더들이 입수하기 시작하고
바람 쐬준다 그냥.
kiteboarding은 장비가 비교적 가볍고 조종법도 간단하기 때문에 남녀노소 쉽게 즐길 수 있다. 특히 카이트를 잘 조종하면 고공점프는 기본. 다양한 묘기도 선보일 수 있다고.
많이 뛸 때는 바람이 좋으면은 뭐 거의 뭐 한 십 미터 가까이도 뛰니까.
일상에서 벗어나 시원하게 강바람을 가르는 모습. 답답했던 마음도 뻥 뚫리는 기분이 들 것만 같은데 카이트보딩의 특징인 카이트라는 장비는 패러글라이딩과 비슷하기 때문에 바람을 잘 이용해야 한다.
자연을 벗삼아서, 그러니까 이게 자연이 조건이 안 맞아주면 탈 수가 없거든요. 그 자연과 더불어서 내가 그 자연 속에서 같이 적응한다는 거. 그리고 바람이 세면 센 대로 나를 수도 있고 그냥 물에서 라이딩도 되고.
물론 항상 잘 탈 수만 없는 법. 출발부터 무너지거나 카이트 줄이 바람에 꼬이는 경우도 많다.
파워 잡아줘야 돼요. 엣지로 안 빠지게. 엣지로 안 빠지게.
그러나 몸이 마음처럼 쉽게 움직이질 않고
그렇게 꼬인 거 그냥 타도 돼요.
아니, 조종을 못하겠어. 후! 아, 쉽지 않네.
어, 어떻게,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연 줄이 꼬여가지고. 아,
아쉬운 마음도 즐거운 마음도 물과 바람과 함께 실컷 만끽했던 시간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오늘 힘들었습니다. <laughs>
오늘 왜 힘드셨어요?
아우, 실력도 안 되고 바람도 안 되고.
아주 이제 이제 봄바람이 시작되니까 우리의 카이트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어요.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단양의 한 활공장. 그때 정체불명의 짐을 들고 가는 사람들을 발견. 누구세요?
하늘을 한번 시원하게 날아보려고요.
바로 행글라이더 클럽 회원들이었다. 새와 가장 닮은 비행체라는 행글라이더. 아무나 탈 수 없다는데.
비행하기 전에 앞으로 균형 잡으면서 어, 한 다섯 발짝 정도 출발!
그래서 연습이 필요하다고. 먼저 기본기인 지상주행법을 익히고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공중에서 방향과 균형을 조정하는 컨트롤 바 사용법을 배운다.
숙달된 과정이 없으면 떴을 때 떴을 때 당황하거나 균형을 못 잡으면 그, 그 안전사고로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미리 어, 뜬 걸 가정하에 조종 연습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낮은 언덕에서 이착륙 방법을 미리 연습해보는데 모두 합하면 약 스무 시간이 넘게 걸린다고.
기본적인 연습은 다 끝났고 어, 빨리 하늘을 날고 싶네요.
모든 연습이 끝나고 이제 하늘을 날아오를 차례. 그런데 바람소리가 예사롭지 않다.
여기가 이륙장이라면 이륙하기 딱 좋은 정도 바람입니다.
착륙장에서도 오케이 사인이 나고 바람이 잦아들 무렵 드디어 하늘을 향해 날아올랐다. 이 비상의 순간을 위해서 수많은 시간을 기다려온 사람들. 발 아래로 굽이치는 강물을 보니 모든 세상이 내 것만 같고 특히 날씨가 좋을 땐 몇십 분 이상 하늘을 날 수 있다고 한다. 바람을 가르며 비행하는 기분 정말 최고일 것 같은데 직접 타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그 느낌이 아, 부럽다. 드디어 파일럿이 안전하게 지상으로 착륙했다.
아, 바람은 셌는데, 아, 좋았습니다. 하늘 나는 게.
시간을 들여서 연습을 좀 많이 했는데요. 예, 하늘을 직접 날아보니까 또 밑에 보는 풍경하며 또 어떤 성취감이라든가 예, 그런 걸 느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안전비행을
산도 강도 하늘도 모두 우리의 놀이터가 될 수 있다. 한바탕 즐기고 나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는 말끔히 사라지긴 마련. 여가 시간을 보다 알차고 영양가 있게 즐기고 싶다면 지금 야외로 나서보는 건 어떨까?
세상은 넓고 맛있는 것은 많다. 전국 팔도 최고의 별미를 찾아라. 무태서는 느낄 수 없는 색다른 맛을 맛보고 싶다면 눈요기에 입요기까지 할 수 있는 섬으로 떠나는 맛여행이 제격. 제주도의 청정 자연이 빚어낸 건강 채소 콜라비와 브로콜리로 만든 건강한 만찬부터 가까워서 더 매력적인 섬 무의도에서 맛보는 푸짐한 별미까지. 어우 미스 코리아 팔도 식도락 여행, 섬으로 떠나는 맛 여행. 오늘의 별미를 찾아 달려간 곳은 인천의 잠진도 선착장. 봄나들이 낯선 사람들로 선착장은 북적북적하고,
요새 봄이 이제 섬사냥이 좋잖아. 왜냐하면 이제 뭐 꽃이 피고 매화도 피고 막 꽃 필 때 아니야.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경치도 보고 그 바닷가도 쫙 보여서 아주 좋아요.
어디로 가시는데요?
무의도요.
자, 무의도의 숨겨진 맛을 찾아 출발! 백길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무의도는 뛰어난 접근성 때문에 알뜰나들이 명소로 꼽히고 있다는데,
아무래도 좀 먼 데 가는 것보다는 이쪽이 이제 가까우니까 오기가 편리한 거 좋은 것 같아요. 경치도 좋고.
갑옷을 입은 장수가 칼춤을 추는 모습과 닮았다고 해서 무의도라고 불리는 이곳은 섬 특유의 맛깔스런 별미를 다양하게 맛볼 수 있어 미식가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여행지. 그중에서도 무의도에 오면 꼭 들렸다 가야 하는 필수 맛집 중 하나라는 곳을 찾아갔는데, 여기도 저기도 하나같이 쌈을 싸는 손길로 분주한 모습. 아니 대체 다들 뭘 그렇게 맛있게 드시고 계신데요?
데친 쌈밥이라고요. 색다른 맛이 나요. 이렇게 된 거는 처음 먹어봤거든요.
여긴 쌈이 좀 데쳐서 나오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아이고 사장님, 대체 이 메뉴 정체가 뭔가요?
제가 어렸을 때 네. 엄마가 호박잎이랑 뭐 이런 거 밭에서 따다가 이렇게 데쳐서 싸먹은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엄마가 해준 음식을 재현하면서 데친 쌈이라고 했죠.
어머니의 손맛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 사장님이 특별히 신경 쓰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요 쌈채소. 데침 쌈밥에 나가는 채소는 모두 이렇게 무의도에서 직접 기른 것들만 사용하신다고.
어, 여기서 시장을 보러 나가기도 힘들 뿐더러 따가지고 네. 하루 지난 것하고 네. 바로 가서 바로 데치는 것하고는 틀려요. 어... 맛 자체가 아주 틀립니다.
이제 쌈채소를 뜨거운 물에 데쳐줄 차례. 이렇게 살짝만 데쳐주면은 생채소와는 또 다른 데친 채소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이게 데치면 식감도 좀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데쳤을 때에 비타민이 몸에 흡수하는 것도 더 낫다고 들었어요.
이렇게 데친 쌈채소를 차가운 물에 담가서 목욕 재개시켜주면은 이 집만의 독특한 쌈채소 준비 완료. 양배추와 배추는 기본, 거기에 약혼잎과 케일, 미역, 토란잎까지 담아주고 취향 따라 선택 가능한 불고기와 생굴도 준비. 마지막으로 이 집 맛의 비법 중 하나인 비법 쌈장까지.
여기서 나는 굴, 또 야채 뭐 이런 거 바지락 이런 걸 넣어서 볶은 거예요. 쌈장으로.
이게 바로 무의도의 별미 데침 쌈밥 되시겠다. 이번엔 무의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또 다른 독특한 별미를 보여주신다는데, 어이? 이 까만 빛깔의 요건 대체 뭔가요?
박대라는 생선 껍질이에요.
아, 생선 껍질이요?
네, 여기 무의도 사람들은 이게 향토 음식으로서 음, 그 뭐지 명절 때나 이럴 때는 꼭 이걸 있어야 해요.
말린 박대 껍질을 가마솥에 한 시간 동안 고아 체에 걸려서 굳혀주면은 재료만큼이나 이름도 독특한 무의도의 향토 음식 벌벌이 묵이 완성된다는 거. 자자자자, 이제 눈요기는 그만하고 제대로 입요기부터 해볼 차례. 데침 쌈채소로 푸짐하게 쌈을 싸서 한입 맛보는데 어떻게 입에 잘 맞아요?
뭔가 시골에서 먹는 맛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할머니 손맛 같고.
맛있어요. 부담도 없고 크지도 않고 한 입에 다 들어가고 맛있어요.
이어서 찾아간 곳은 섬 여행의 묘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바로 이곳. 아이고, 다들 뭘 그리 열심히 드시나 봤더니 오호라, 이건 조개 아니래요?
바다 와서는 이런 해산물, 조개 이런 게 먹으면 맛있죠.
술 한잔 먹으면 더 좋죠.
잘 넘어가지. <laughs>
바닷가에 와서 조개가 빠지면 아쉽지. 암만 언제 와도 싱싱한 해산물은 기본이지만 그중에서도 무의도 맛의 성수기는 따로 있다는데.
사월, 오월 되면 아주 최고로 이렇게 많이 나올 때예요. 소라서부터 돌게, 뭐 여기서 나오는 게 좀 무궁무진해요.
자, 우선 이 집의 인기 메뉴인 조개찜부터 만들기 시작하는데 굴과 키조개, 가리비는 물론 참조개와 낙지, 전복까지. 아이고 숨차라. 이 냄비가 넘치다 넘쳐요. 아이고 저런.
조개 종류가 여러 가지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맛을 한 번에 느낄 수가 있어요.
참, 저, 저 주인장의 넉넉한 인심이 느껴지는 푸짐하고 푸짐한 조개찜 완성이요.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네 세상에. 거기에 조개하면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별미가 있었으니 바로 칼국수.
바지락 칼국수는 바지락만의 그 맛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게 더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충분히 개운하고 맛있습니다.
쫄깃한 면발과 시원한 국물이 매력적인 바지락 칼국수 완성. 자, 이제 바다 내음이 물씬 느껴지는 무의도의 해산물 밥상을 손님들에게 선보일 차례. 우선 싱싱한 조개부터 한 입 맛보고 거기에 쫄깃한 칼국수도 한 입. 아이고, 이거 뭐 오늘 과식은 무조건 예약이네. 자자자자 자자 자, 잠깐 젓가락 내려놓으시고 그 맛이 어떤지 말 좀 해봐요.
조개찜이 크고 양도 많아서요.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애들도.
아주 그냥 진짜 시원하고 얼큰하고 맛있어요. <laughs>
싱싱한 조개랑 시원한 칼국수 드시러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제주도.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비닐하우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주렁주렁 열리는 황금빛 귤이 카메라를 반기는데, 아이고 어느새 카메라는 내려놓고 귤을 먹고 있는 담당 피디.
어, 당신 그 누구 나, 말 듣고 따먹어 지금. 귤도 맛있지만은 또 귀한 것이 있어요.
네. 귀한 거요?
예.
그게 어디 있어요?
요 밑에 동네 가보면은 있, 있, 있어요.
어잉? 참말로 제주도의 대표적인 특산물 귤보다 더 맛있는 별미가 있다고라? 궁금한 마음에 불이 나게 달려가 봤더니 아, 이 요상한 녀석은 대체 무엇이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떤 게 더럽게 간 게.
아, 이거 뭐예요? 이게 보라색.
아, 이거 이거 얼마 전부터 이거 제주도에서 재배되고 있는 건데 이게 바로 콜라비예요.
네.
예, 귤보다 맛있는 거예요, 이게.
콜라비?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요렇게 밭에 심어져 있는 건 또 처음 보네 그래요? 보라색 빛깔에 동글동글 귀여운 생김새를 지닌 요 녀석, 얼핏 보니 뭐 약간 무를 닮은 듯한데.
이게 순무하고 양배추하고 같이 이제 배합을 해서 만들어진 건데요. 이게 아무래도 무보다는 맛있고 달달, 달달해가지고 요즘 많이 건강식품으로 많이 찾고 있어요.
어쩐지 닮은 것 같더라니. 그런데 아직 조금은 생소한 채소인 요 콜라비 어떻게 생긴 게 좋은 거예요?
네, 콜라비는 보통 이렇게 납작한 게 제일 좋은 건데요. 이렇게 길쭉한 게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런 길쭉한 거 같은 경우에는 안에 심이 박혀 있거나 아니면 맛이 단맛이 덜해요.
한창 수확에 분주한 그때 범상치 않은 모습의 어르신 등장.
천천히 놀면 잘해서 돈 주고 한다.
예, 알겠습니다.
깨끗하게 만들라. 돈 주고 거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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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할아버지.
아이들 하는 거 잘 시계다 할 거 주기. 시계다 깨끗하게 보내다 물건 대고 돈도 잘 주고.
아, 이게 안에는 하얗네요.
네네, 이거 무나 마찬가지네.
아.
우리
맛과 생김새는 무와 비슷하지만 당도는 배 못지않다는 콜라비.
우와.
맛이 어떤 거야?
달아요.
설탕처럼 톡톡 튕기는 게 있잖아요. 설탕처럼 입안에서.
음.
음, 맛있죠?
아이고 바쁘다 바빠. 콜라비 수확이 끝나자마자 이번엔 또 다른 밭으로 이동. 어미, 이 푸른 잎에 요것은 또 무엇일까?
어머니, 그게 뭐예요?
아, 이거 제주도의 명물 지금 브로콜리예요. 제철인 게.
제주도에서 생산되는 브로콜리는 그 맛이 좋기로 유명해서 전국적으로 사랑받고 있다는데, 덕분에 제철 맞은 브로콜리 수확으로 이곳은 매일매일 쉴 새 없이 바쁘다고. 그런데 제주도의 브로콜리가 유난히 맛 좋은 이유는 대체 뭡니까?
제주도에서가 많이 재배하는 거는 겨울에 추운 때 온난 날씨가 따뜻하고 온난하기 때문에 재배가 많이 하고 이 한 전국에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제주도에서 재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그게 뭐예요, 어머니?
아, 브로콜리 된데 이게 숙취 해소에도 좋고 시원하고 한번 먼지 소재랑 고생했어.
네.
한번 드셔봅사.
어.
맛이 어때요? 가지고?
음. 음.
일하다가 우리 지치고 하면은 이거 먹고 하니까 그만큼 젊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콜라비와 브로콜리를 맛볼 차례. 브로콜리를 데칠 때 소금을 조금 넣어주면 색이 살아난다니 참고하시고,
너무 익으면은 이게 브로콜리는 축 늘어져가 색깔이 안 좋아요. 색깔이 곱지도 않고 영양소도 딱 파괴되고
데친 브로콜리에 깨소금과 참기름 넣고 무쳐주기만 하면 완성!
그냥 브로콜리 무침이라고 해요. 그렇게 이것저것 놓지 않고 이제 깔끔하게.
간편하면서도 색다른 브로콜리 무침, 색깔 한번 곱다.
이번엔 콜라비로 생채를 만들어주는데 채를 썬 콜라비에 고춧가루와 집에서 직접 담근 귤 식초를 넣어주면 무생채는 저리 가라 할 맛에 새콤달콤한 콜라비 생채가 된다. 마지막으로 선보일 요리는 바로 콜라비 고등어 조림. 콜라비를 두툼하게 썰어서 냄비에 깔고 그 위에 고등어를 올린 후 브로콜리까지 듬뿍 올려주면 요게 또 기가 막히다고.
브로콜리 고등어 해가지고 콜라비도 넣고 브로콜리 해가지고 조림이에요.
어...
나만의 <laughs> 비법이라 가지고.
으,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절로 돈다 돌아. 밥도둑이 따로 없는 콜라비 고등어 조림까지 뚝딱 완성. 거기에 콜라비와 브로콜리로 만든 장아찌와 꼬들꼬들한 콜라비 말랭이까지 더해주면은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은 제주도 밥상 완성입니다. 열량은 낮고 섬유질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효과 만점이라는 콜라비와 브로콜리, 과연 그 맛은?
콜라비 먹으니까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힘이 불뚝 나긴 이제 다음에 이제 이세도 나고.
콜라비가 최고. 콜라비가 최고입니다.
그냥 짜게 먹으면.